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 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자, 사사기 오늘 10장부터 봅니다.
예, 10장부터 14장까지입니다.
네. 14장. 네.
오늘은 여러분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네.
먼저 10장부터 12장까지 입다.
입다.
그리고 13장부터 14장까지 삼손의 앞부분이 등장합니다.
네. 네.
삼손은 잘 아시죠? <laughs> 예.
예.
아, 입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이 10장에서요. 소사사라고 부르는 그냥 몇 줄 안 되는 사사들이 등장하거든요.
네네. 네.
돌라, 야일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이 소사사들과 대사사 요거 구분은 그냥 <laughs> 분량이 길게 나온 사람은 대사사, 분량 짧게 나온 사람은 소사사 이렇게 부릅니다.
네. 뭐, 큰일, 작은 일 이런 건 아니죠?
예, 뭐 더 큰 일도 했겠죠, 소사사들도.
네.
그런데 기록은 일단 길게 기록한 거는 몇 명 안 되는데 요 사람들을 굳이 왜 기록했을까요?
기니까, 예, 네.
소사사들.
아, 이렇게 짧게 짧게 지나가.
짧게 짧게라도 기록해놨거든요.
시간의 흐름? 모르겠네.
숫자가 정확히 소사사가 6명, 대사사가 6명에서 12명을 맞춥니다.
네. 네.
정확하게 사사는 12명이 등장하거든요.
예.
12명의 사사를 맞추면서 그런데 12를 다 길게 쓰면 너무 길어지거든요.
네.
이제 길어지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성경을 읽으시다 보면은 각 권들이 분량이 제일 커도 비슷한 분량이라는 걸 느끼시게 되는데 고대에 지금처럼 책이 막 자율적, 막 지금의 모양의 책이 아니라서요.
네. 네.
막 마음대로 두꺼워질 수가 없습니다. 이 책이라는 게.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분량의 한계가 있거든요. 고대에 쓸 수 있는. 그 분량의 한계상 12명을 다 쓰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사람 6명을 그 절반의 스토리를 길게 기록해놨는데 그래도 숫자를 맞출 필요가 있는 거죠.
중요한. 네.
12이라는 숫자가 중요합니다.
네.
이 12명의 사사가 등장할 동안 이스라엘은 바뀌는 게 없어요. 12명의 사사가 등장할 동안 똑같은 패턴으로 움직이거든요. 이스라엘이 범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적을 보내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압제당하다가 신음하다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십니다. 구출하십니다.
네.
똑같은 패턴이에요.
네.
그럼 이게 어느 순간엔 이 사람들이 깨닫고 아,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범죄하지 말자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12번 돌아갔다는 이야기는요.
12명. 네.
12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완전히 이스라엘은 도저히 답이 없는 민족이라는 거예요.
참, 네.
그러면서 점점 더 상태가 안 좋아져요. 뒤로 갈수록 사사들도 점점 더 별로인 사람들이 등장하거든요.
아, 네.
오늘 그중에서 입다가 등장합니다. 10장에서는 먼저 서론으로 길르앗이 공격을 받아요. 길르앗 땅은 요단강 동편인데 요단강 동편에 길르앗이 암몬에게 공격을 받으니까 길르앗 사람들이 아, 누가 우리를 좀 구원해 줄까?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되어줄까?
기드온 때 말씀드렸는데요. 요거 굉장히 중요한 컨셉이에요. 누가 우리의 왕이 되어줄까?
음.
그거를요. 근데 곧이곧대로 믿으시면 안 돼요.
음.
아, 어떤 분들은 그러시거든요. 아, 사사기는 그래서 사사기를 통해서 왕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시면서 왕정으로 넘어가는구나.
음.
뒤에 가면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백성이 방자행했다. 그러니까 아, 역시 왕이 있어야 되는구나. 아니에요.
음.
기드온이 뭐라고 했습니까? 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에요.
오직 하나님이시다. 네.
하나님이 왕이신데 자꾸 왕이 없어서 어쩌다 저쩌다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음. 예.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렇게 길르앗 사람들이 이야기하다가 11장으로 넘어가서 드디어 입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입다는요, 저희는 사실 입다 이야기를 할 때 보통 이제 어떤 이야기에 포인트가 확 가냐면 입다가 전쟁을 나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서원을 해요. 주님, 제가 갔다 오면 제일 먼저 저를 맞아주는 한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나서 갔다 왔는데 딸이 제일 먼저 나오는 그 사건, 그러면서 이제 아, 하나님께 서원한 건 꼭 갚아야 된다라거나 뭐 <laughs> 이게 이상한 거죠.
딸, 네. 음.
이 얘기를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음.
여러분, 사사기에서 그 사사가 한 행동을 따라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거를 우리가 보고 배워야 된다라고 해석하시면 입다 사건은 정말 해석이 안 돼요.
음.
우리도 자식을 바쳐야 하는가, 뭐 그런 고민이 생기는 거죠.
네. 음.
그게 아니겠죠. 자, 입다 사건 어떻게 가냐면요. 먼저 11장에서 입다라는 사람 설명이 돼요.
네.
입다 어떤 사람이냐면 서자였어요. 길르앗의 서자라서 그 형제들이, 길르앗이라는 사람은 그 요단 동쪽의 북쪽 지역을 전체를 다스리는 사람이거든요.
음. 네.
어마어마한 말하자면 지도자인데 그 사람의 아들들이 그럼 길르앗이 죽으면 그 땅을 나눠 갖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리고 저희도 그렇지만 어떤 재벌의 <laughs> 이렇게 아들들은요 거의 형제라고 보기 힘들고 남보다 더 사이가 안 좋아요.
음. 네. 아. 그쵸.
그렇죠?
경쟁자죠.
그렇죠.
예.
경쟁자죠. 이 형들이 이 입다라는 사람이 서자니까 너는 우리랑 같이 우리 아버지의 유산을 나눠 가질 자격이 없다.
음. 아.
그러면서 쫓아내버려요.
네.
입다 쫓겨납니다. 서자로서 얼마나 서러웠을까요?
음.
얼마나 서럽게 살았을까요? 그래서 입다는 돕땅이라고 해서, 돕땅은 재밌는 거는 이것도 약간의 그 word play인데 뜻은 토브가 좋다는 뜻이에요.
음.
Good land예요.
네. 네.
그런데 정작 광야예요, 사실은.
음.
광야에 가서 거기서 건달들을 만나서 비류들을 만나서 이제 말하자면 광야의 마적단의 우두머리가 되는 겁니다.
아, 네.
약간 우리는 홍길동 느낌이죠.
그러네요. <laughs> 네.
서자 출신으로.
네.
예, 거기서 홍길동처럼 된 거예요, 정말로.
음.
그렇게 돼 있던 사람인데 길르앗의 장로들이 자기들이 위기에 빠지니까 길르앗의 지도자들이 입다가 마침 큰 군대를 이끌고 있다.
음.
말이 군대지 사실은 그 광야의 마적대인데 입다에게 도움을 청하자 합니다.
아. 네. 네.
근데 자기들이 쫓아냈던 사람이잖아요.
네.
뭐라고 해야 될까 하다가 입다가 제일 좋아할 만한 제안을 하는 거죠.
음. 음.
당신이 여기서 우리를 구원해주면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겁니다.
아.
요거요. 또 네가 우리의 왕이 된다는 말에 입다가 혹해서 한 헛발질이 바로 그거예요.
네. 혹했군요. 아. 네.
제일 먼저 오는 사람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음.
인신공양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이거는 율법에서 강력하게 금지되어 있는 겁니다.
네.
이거는 주로 몰렉 제사에서, 이 몰렉이라는 우상에 바쳐지는 제사가 인신공양인데요.
네.
이 사람 지금 정말 이게 무슨 하나님께 제대로 서원하고 이게 아니라 입다가 얼마나 왕이 되고 싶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으로, 에피소드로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네.
결코 이게 무슨 올바른 서원이 아닌 겁니다.
음.
그래놓고 입다가 전쟁하고 이겼을 때 딸이 왔잖아요. 자, 생각해보세요. 입다라는 사람이 얼마나 욕망에 가득 차 있었을까요? 물론 원래 그런 사람이라기보다는 어려서부터 서자 출신으로 쫓겨나고 이러면서 생긴 상처 때문일 수도 있겠죠.
음. 그쵸. 권력에 대한 더 깊은, 그쵸.
그렇죠. 권력욕이 너무 강한 거죠.
예.
그걸 보여주는 게 인신공양이에요.
음.
인신공양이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인간을 인간으로도 안 보는 거죠.
음.
입다는 원래 그러니까 자기 어떤 뭐 부하들 중에 누가 나오거나 종들 중에 누가 나올 줄 알았겠는데, 그럼 종은 막 죽여도 되나요?
음. 네.
<laughs> 아니잖아요.
아니죠. 예.
딸이 나왔는데 심지어 자기 딸을 죽여요.
음.
왜요? 왕이 되고 싶어서요.
왕이 되기 위해서. 참.
이 입다 사건에서 숨겨진 포인트는 뭐냐면요.
네.
왕이 되고 싶은 욕망이에요.
음.
그렇게 입다가 왕이 됐을 때 입다가 과연 왕으로서 오래 다스렸을까요? 그렇잖아요. 이 모든 사사들은요, 얼마 동안 다스렸는지가 나오거든요.
네.
제가 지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사사의 기본 패턴이 옷니엘이었어요. 제일 먼저 나오는 3장에 짧게 제일 먼저 나온 옷니엘이 기본 패턴인데 옷니엘이 몇 년 다스리냐면 40년 다스려요.
네. 40년. 네.
이게 그러니까 기본 40년은 간다.
기본은 40년인데.
그렇죠. 기본 40년이에요.
예. 음.
그래서 드보라도 40년 다스리고요.
네.
이 기본 40년, 기드온도 40년 다스리고, 그리고 조금 잘 사사 중에 그래도 제일 나름 잘못 없는 잘한 사사가 에훗이거든요.
네. 음. 네.
에훗이 80년 다스리고요.
예.
그리고 사사 중에서 약간 좀 별로인 사람 삼손 20년 다스리고요.
음. 네.
그런데 입다는요 6년이에요.
아.
6이라는 숫자, 불완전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네. 음.
7도 안 되고 6년.
네.
그러니까 입다는 그토록 왕이 되고 싶었지만 정작 왕으로서 다스린 시간은 얼마 안 돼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요, 지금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 오늘도 이 이야기의 결론은 아닙니다. <laughs> 이 이야기의 결론은 모레까지 가야 될 텐데, 다음 주까지 가야 될 텐데, 일단 이걸 기억해 두세요.
네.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는 왕 문제구나.
네.
왕이 되고 싶은 그 욕망과 그리고 또 왕을 가지고 싶은 백성들의 욕망.
음. 음.
지금 이슈는 이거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입다 사건에도 역시나 숨겨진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12장에서 전쟁 다 이기고 나니까 또 에브라임 지파가 찾아오는 거예요.
네.
또 뭐라고 할까요?
아. 왜 너 나한테 상의 안 하고 갔냐, 이거.
그렇죠. 저희가 어제 기드온 사건 때 봤었죠?
네.
너 왜 우리하고 상의도 없이 혼자 가가지고 전쟁했어?
전에, 네.
이 이야기 또 하는 거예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야, 참.
왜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리더십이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는 그 생각도 해봐야 돼요. 왜 사사시대의 에브라임은 여호수아의 후계자들인 그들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다가 이렇게 싸움 다 이겨놓으면 뒤늦게 나타나서 태클만 걸까?
음. 음. 아.
결국은 정치적인 지도자들도 남일이라고 생각하고, 왜냐면 지금 에브라임 지파가 공격받은 게 아니거든요.
예. 음.
에브라임 땅이 공격받은 게 아니라 길르앗 땅이 공격받은 거거든요.
음. 음.
정작 자기들의 권리만 주장하고, 그러니까 정치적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권리만 주장하고 자신들의 책임은 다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사사시대인 걸 보여주는 에피소드인 거죠.
음. 네. 네네.
그런데 또 <laughs> 기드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쨌든 나중에 헛발질을 하긴 했지만 나름은 괜찮은 사람이라서 에브라임을 높여주고 사이좋게 지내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입다는 지금 왕이 되고 싶은 욕망에 가득 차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자기가 왕이 되는데 걸림돌이 에브라임입니다.
음.
그러니까 에브라임을 죽여버려요.
와.
에브라임 사람들 왔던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은 지금 요단강을 건너서 길르앗 땅까지 온 거거든요.
네.
막 도망가겠죠.
음.
요단강 건너러 가겠죠. 입다가 요단강 나루터에서 에브라임 사람들을 분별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음.
좀 재밌는데요. 이제 에브라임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네.
얼굴을 모르니까. 그러면 이렇게 시켜보는 거죠. 쉽볼렛이라는 걸 발음해봐.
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쉽볼렛이 뭐 이제 쉬 발음이 있고 씨 발음이 있거든요.
음. 우리가 경상도 억양 못 숨기듯이, 예.
그거예요. 쌀 발음해봐.
살 이러면 죽이는 거예요?
<laughs> 살 이러면 <laughs> 에브라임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와.
그래서 발음을 가지고 에브라임 사람들을 죽일 만큼 아주 철저하게 이 에브라임에 대해서 앙갚음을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입다는요 너무 왕이 되고 싶은 거고, 그리고 에브라임은 그 왕이 되는데 걸림돌이거든요.
네. 음.
지금 그러니까요 이 사사들이 뭘 잘했다 잘못했다 이걸 볼 게 아니라 이 시대가 정말 망가져가고 있구나.
음.
이 시대의 지도자들도 이렇게 자기들의 권력 투쟁으로 가득 차 있구나 하는 걸 보셔야 합니다.
네.
예, 그렇게 넘어가면서 오늘 이제 입다 이야기를 지나서 또 소사사들 입산, 엘론, 압돈 있고요.
네. 네.
그리고 13장, 14장은 삼손 이야기인데요. 요 삼손 이야기는 저희가 뭐 내일도 더 이어서 보겠지만 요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네.
삼손은 단지파고요.
네.
단지파는 원래 일부는 이동해가지고 저기 북쪽에 있는 단이라는 도시에 가서 사는데 삼손은 아직도 이 소라 땅이라고 나오는데요.
어, 네네네. 네.
여기가 그러니까 원래 단지파가 부여받은 땅이에요.
네.
그런데 일부는 떨어져 나갔고 지금 소수 남아있는 그 단지파의 소라 땅에 살던 마노아라는 가족 중에서 출생하는 삼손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사시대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네.
마지막 사사입니다.
음.
그동안 사사들도 점점 이상해졌잖아요. 마지막 사사니까 정말 좀 만만치 않겠죠, 삼손?
정말 이상.
<laughs> 예, 그거 기억하면서 예, 저희가 내일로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삼손 네, 다음 주 월요일에 네, 삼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